장조림 고기 사러 갑니다. 어? 뭐 안 되나? 공사 중이네. 아, 너무 좋다. 오빠랑 나오니까 너무 좋아.
뭐?
자이언트 간 김에 밥 먹고 갈까?
그래? 근데 이렇게 목소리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하나?
밥 먹으러 가는 거? 밥 먹고 가자고?
응. 응.
왜냐면 살 빼야 하니까. 우리 내일까지 살 못 빼거든, 또. 다이어트식 못 하거든.
왜?
내일 저녁에 오빠 약속 있어. 몰라?
나 약속 있다고?
어, 오빠 저녁 약속 있잖아.
나 누구랑 약속 있어?
나랑. 아, 오빠 캘린더에 안 넣어줘서 까먹었구나.
어, 캘린더에 넣어줘야 돼.
<laughs>
기억해야 되는 일정 있으면 캘린더에 넣도록 해.
기억해야 되는. <laughs>
알겠니?
그랬다. 그 약속한 거 아니야.
샤브샤브 사갈까?
어.
여기가 샤브샤브 있던 장소인데?
여기야? 어, 있다. 두 개 있어야지 돼. 한 개론 부족해, 샤브샤브. 응? 오빠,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.
어, 괜찮아 보이네.
그지?
응.
얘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?
응. 이거 사야지.
지난번에 이거 먹었을 때 맛이 괜찮았지? 그날 우리 한번 사가가지고 먹었잖아.
나쁘지 않았지.
통으로 2마리 사면 되겠다, 그럼. 머리 잘라줘야 돼.
다 했어?
응. 아, 대파, 대파. 대파.
내 파야.
대파. 대파. 대파.
내 파야.
이 과일 코너 보면 뭔가 기분이 좋지 않아? 색깔도 예쁘고?
응. 다 산 게?
네. 소고기 사러 왔으니까. 왜 후레쉬 켜고 있어요? 맛있다, 이거 개운하고. 맛있다. 완전 해장 맛이다, 해장 맛. 이 국수는 다들 평균 이상은 하는 메뉴인가 봐. 별로 실패를 안 하는 것 같지. 너무 맛있다. 밥 말아 먹고 싶은 맛이야.
饺子一个米饭，麻辣豆腐饺子一个米饭。
이거 미반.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. 그지?
어. 이 냄새는 엄청 좋은데, 오빠? 냄새 진짜 좋다. 마파두부. 맛있다.
얼마네?
맛있다, 맛있다. 조금 독특한 맛이긴 하다. 그지? 알던 마파두부 맛하고 좀 달라. 이게 말라가 들어가나 봐. 싸해, 입에, 그지?
아우, 이거 엄청 자극적이네. 쇠바닥이 그냥.
혓바닥이 쎄하지?
말라 그 쎄한 거랑 좀 달라.
그러니까 내가 그 말하고 싶었어. 말라 쎄함에 엄청 짠 게 더해진 느낌이야. 그래서 혀가 아파.
아우, 쇠바닥.
침이 계속 나와. <laughs>
뭔지 모르겠네.
오빠 이거 다 먹어도 돼? 하나 남은 거? 배가 안 차. 닭곰탕, 장조림, 도토리묵, 묵 양념장 할 거예요.
저는 키가 작습니다.
인스턴트 팟.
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 모든 숫자엔 빨갛게 늦게까지 하고픈 거 하고 다 잤다고 느낄 때쯤 숨을 고르고 일어나다 괜찮다고 꽉 안아주는 아무랑도 약속 없는 토요일 같은 너.
음, 이게 있는데 버금버금가.
월화수목금 세면 또 숨이 차 재미없는 광고 같아. 조별과제 넓어진 거울 그런 거 같은 애들 사이 갑자기 붕 뜬 금요일 오후 다음 토요일을 닮은 네가 빨갛게 떠올라 거기 있어줘.
육수 대박. 미쳤다.
다음 주 토요일처럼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.
Thank you. 와, 다 됐다.
고생했어.
오빠 이제 밥 다 됐어. 먹자.
그래.